오십구 쪽 정도 썼고 원래는 한 구십 장은 넘어야 되는 것 같, 구십 쪽은 넘어야 되는 것 같은데 스물세 장 정도 더 써야 되는데 지금 문제는 전 거의 다 썼단 말이죠. 지금 결과 해석 쓰고 결론의 연구 요약 쓰고 한계랑 영-, 향후 방향 이렇게 쓰고 그럼 끝인 것 같은데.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걸 늘릴 수 있을지 아주 고뇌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소희의 하루. 역겨워. 그럼 올라가는 거야? 역겨워까지 올라가는 거야?
와. 안녕하세요.
그만.
그리고 또 논문 쓰러 옴. 이 라이너라는 에이아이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왜냐면 아무리 검색해도 찾기 힘들었던 핵심 논문들을 다 찾아주고 있어. 오, 좋은데? 문제는 영어 논문 읽기 싫다는 것?
저희는 논문을 써야 되는데 뽑기를 하러 왔어요. 과연? 야, 가까운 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 그거. 오. <laughs> 스르륵. 원걸 가져와야 돼. 원걸 그 언덕에 걸리게 해야 돼.
뭐, 너 좀 뭐 뽑아? 네, 가져올 게 없는데?
시간이 없어!
가져올 게 없어.
그래, 그냥 그거 해.
어.
어. 어?
어?
어? 아! 야! 빨리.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세 개 걸리긴 했는데.
아, 그니까. 그거로 정했다. 아, 이거 정말.
가망이 없다.
아, 야, 저 완전 엮여 있잖아. 빵.
우리의 두 번째 일탈.
올영가기. 세일한대요.
논문 빼고 다 하기.
나 힘들어요.
다들 저 삼천 원 바닥에 버렸어요.
<laughs> 일타를 마쳤다. 정말 마쳤을까? 오케이, 잘했어 라고 하시네. 아하하, 다행이다. 아무튼 지금은 교수님께서 주신 피드백을 바탕으로 수정하고 있습니다. 일단 빨리 수정을 하고 결론 마무리하고 전체적으로 한번 싹 봐야 될 것 같아요.
Du weißt ja, das Leben ist eine Reise mit Höhen und Tiefen. Es gibt Momente voller Freude, Leichtigkeit, Glück. Aber dann gibt es auch diese anderen Tage, an denen plötzlich alles schwer wirkt. Traurigkeit.
뭔가 저분들도 영화 같다. 저기서 노니는 모습. 에어드랍 안 돼. 너무 멀어서. 드디어 칠십칠 쪽을 돌파했다. 얘는 너도 얼마나 썼는지 보여줘. 짜잔! 페이지 four out of five.